이분들이 고집이 너무 세요. 고집이 너무 세고 또 아집도 세고 하다 보니까 하지 말라는 걸 또 꼭 해요. 자손들이 하지 말라고 하는 거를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로 인한 낙상수, 넘어져 갖고 어디가 다치거나 부러지거나 뭐 이런 것도 들어오고, 내 고집과 아집을 좀 내려놔야 올 한 해 잘 풀어나갈 수가 있어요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2025년 을사년 우리 뱀띠분들 신년운세 알아볼까 하고 가져왔는데요.
네네네.
일단 선생님 보실 때 뱀띠분들 작년 한 해는 좀 어떻게 마무리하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?
24년 갑진년에는 뭐 표현을 하자면 버겁고 힘들었다. 금전 문제도 힘들었고 주변 사람들로 또 힘들었다.
네네.
주변 사람들이 좀 돌아서는 형국이었다. 나 혼자 있는 것 같고 외로웠다. 무인도에 갇혀서 나 혼자 있는 것 그런 느낌들, 그런 형국이었고, 이제 25년 을사년에는 물론 각 나이대별로 틀리겠지만 좋은 나이대도 있는가 반면에 안 좋은 나이대도 있어.
네네. 네네.
그러니까 어떠한 사업, 동업, 이사 등 이런 여러 가지가 있으면 이제 선생님들하고 상의를 좀 하셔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. 네.
알겠습니다. 그럼 어떻게 보면은 되게 작년 한 해가 그렇게 순탄하지만은 않으셨겠네요.
아, 그렇죠. 예.
선생님, 그러면은 우리 뱀띠분들 나이대별로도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 가장 먼저 20대 뱀띠분들부터 신년운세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네. 25살 2001년 신사생이죠.
네네.
이제 이분들은 아직 뭐 어떻게 보면 사회 초년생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지만 욕심이 많고 열정도, 열망도, 자기 개발, 성격이 좀 급하고 뭐 이런 것들, 두 갈래 세 갈래 길에서 갈등하는 형국, 내 자신을 믿지 못하는 형국, 또 부모와 내 대립이 있어야 되는 형국 올해는.
네네. 네네.
예. 하지만 온기가 뒤를 좀 받쳐주기 때문에, 예, 도전해보는 것도, 과감하게 도전해보는 것도 괜찮다. 또 이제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건, 부모님들한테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, 부모님들은 좀 믿어주시고 좀 격려해 주시고 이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제 희망을 좀, 용기를 좀 북돋아 주셨으면 좋겠어요.
아, 네네, 알겠습니다. 이제 또 한창 사회에 이제 나가실 나이니까 네네, 조금 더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
네네네. 또 믿고 좀 기다려줬으면 좋겠고.
알겠습니다. 그 다음에 그럼 30대 뱀띠분들은 좀 운기가 어떨까요?
37살 이제 89년 기사생 뱀띠죠.
네.
참 기사생들은 신의 가물도 많고 조상의 가물도 많고 이제 이런 나이대인데, 한마디로 자유를 얻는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, 인간관계로 힘들었어. 근데 올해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형국이다. 조직 내, 직장 내에서 인정을 받아야 되고, 풀리지 않는 숙제가 있었으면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될 수도 있고, 노력한 만큼 인정도 받고, 뭐 이런 형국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.
네네.
올해는 이제 좀 생각이, 좀 바뀌고 가고자 하는 내 방향성, 방향이 달라져요. 내가 원했던, 내가 생각했던 그런 방향으로 갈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,
마음의 평정도 찾을 수 있고, 내가 가고자 하는, 아까 말씀드렸지만 가고자 하는 게 정확하게 방향을 잡을 수 있다.
네네네.
미혼인 분들은 이제 결혼 수도 있고, 또 이제 관재구설 좀 조심해야 된다.
네네네.
이분들은 또 이분들이 성격이 좀 급한 분들이 많아요. 기사생들이. 이렇게 운전을 하신다 하더라도 좀 급하게 이렇게 운전 안 하셨으면 좋겠고, 편안한 마음을 좀 먹었으면 좋겠어요.
네네네. 음,
네.
아, 네네네. 좋습니다. 그러면 30대 뱀띠분들도 좀 인간관계가 그러면 네네 이렇게 하셔야겠네요.
가장 조심해야 할 부분이에요. 네. 네네네.
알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그러면 이제 40대 뱀띠분들은 좀 어떨까요?
네네. 49살 정사생이죠. 77년생.
네.
이별수, 이직, 이동수, 구설수, 시비수, 건강 이런 것들이 쭉 들어오는데 지금 좀 안 좋아요. 올해는 이제 정사생들이. 자, 그리고 또 할까 말까 하지 마시고 또 과감하게, 도전을 해야 된다.
음,
안전한 길만 찾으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. 그러니까 물론 여러 번 생각해보고 돌다리도 두들겨서 건너가듯이 생각을 많이 하신 다음에, 아, 괜찮겠다라면 한번 과감하게 도전하시는 것도 괜찮다.
음, 음,
그리고 이제 49이잖아요. 이 아홉수 고비는 잘 넘겨야 됩니다.
음,
49이 정말 50, 그러니까 반을 넘어가는 그런 이제 종착이잖아요.
그렇죠.
그렇기 때문에 49수, 이제 9수는 잘 넘겨야 된다.
네네.
자꾸 할머니 그러시고요. 자, 횡수막이라든가 이제 엑살프리 같은 걸로 해서 이렇게 잘 떼어서 넘어갔으면 좋겠어요.
네네. 알겠습니다. 좋습니다. 그리고 당연히 뭐 모든 49세 뱀띠라고 다 운기가 또 똑같은 게 아니니까 네네.
그렇죠. 예.
자세한 거는 개인차 있기 때문에 상담 받아보시면 더 정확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.
네네네.
그 다음에는 그럼 60대 뱀띠분들은 좀 어떨까요?
60대 뱀띠, 61살, 이제 65년생 을사생이죠.
네네.
60갑자, 근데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. 인생에서 한 바퀴를 돌았고, 이분들은 항상 노력했고 또 고생했고 도전했고 했던 분들입니다.
맞습니다.
이분들은. 근데 한갑성주락에서 운이 전반적으로 바뀌어서 들어와요.
음, 음,
심란하고 수산하다, 무언가를 결정해야 된다, 뭐 이렇게 들어오는데, 근데 항상 이분들은 고생했듯이 또 안 풀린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풀리는 게 좀 더 돼요, 이분들은.
음,
그러니까 처음부터 아 뭐야, 난 남들은 다 괜찮다는데 왜 나는 안 되는 거지? 뭐 이렇게 생각 하지 마시고 조금 시간을 좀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다, 이렇게 볼 수 있고, 또 이동을 또 하고 싶은 분들이 좀 많거든요, 이분들이.
네네. 네네네.
근데 이동이 뜻대로 되질 않아요, 이분들은.
음,
뜻대로 되지 않고 자손들 역시도 뜻대로 내 마음과 뜻대로 이렇게 이제 움직여주지 않는 형국이고, 그리고 이동 투자는 올해 안 하시는 게 좋아요.
네네네.
피하시는 게 좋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물론 요즘에 환갑상을 받는 사람, 환갑잔치 하는 사람은 없어요.
네네네.
이제 기대 수명이 늘어났기 때문에 환갑잔치 하는 분들은 없는데, 그래도 환갑상은 받지 않는 게 좋다.
음,
그리고 그래야 금전복, 또 사업복, 이 복을 조금이나마 받을 수가 있어요. 식사를 안 하셔야, 환갑상을 안 받으셔야.
네네네. 음,
근데 그거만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그런가요?
네.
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네요.
아, 그럼요. 안 좋을 때는 이제 식사, 이제 환갑, 이제 가족끼리 모여서 식사하는 것도 좀 안 좋아요.
음,
병원에 갈 수 있는 수준이 들어올 수 있고, 탈이 날 수 있는 수준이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안 좋은 거는 더 잘 맞아.
네네네.
안 하는 게 좋아요.
아, 좋습니다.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70대 뱀띠분들은 올해가 좀 어떨까요, 선생님?
네네네. 73세, 53년생 개세상인데, 이분들은 이제, 물론 이게 띠로 말씀을 드린 거지만, 이제 건강에 문제가 생기는다, 뭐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들어오거든요, 지금.
음,
자손과의 대립이 있다, 뭐 이렇게 들어오고, 그리고 당연히 자손과의 대립이 있으니까 서운한 일이 좀 생기겠죠.
네네네. 그렇죠.
서운하고, 뭐 이런 좀 집안에 좀 안 좋은 일이 조금씩 조금씩 이제 스물스물 들어온다, 이게 볼 수가 있고, 이분들이 고집이 너무 세요.
음, 음,
고집이 너무 세고 또 아집도 세고 하다 보니까 하지 말라는 걸 또 꼭 해요. 자손들이 하지 말라고 하는 거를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로 인한 낙상수, 넘어져 갖고 어디가 다치거나 부러지거나 뭐 이런 것도 들어오고, 내 고집과 아집을 좀 내려놔야 올 한 해 잘 풀어나갈 수가 있어요.
음, 네네네. 알겠습니다. 그래서 뱀띠분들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약간 인간관계 쪽을 좀 올해는 주의를 하시는 게, 알겠습니다.
그렇죠. 예, 배신수가 좀 많아요.
그리고 반면에 또 좋아지는 운기도 분명히 또 있으신 거니까.
네, 그럼요. 예.
네네.
나이대별로 다 틀리니까.
네네. 너무 걱정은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
네네네.
더 궁금하신 부분이 계시다면 당연히 개인 점사 통해서 알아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네네.
마지막으로 뱀띠분들에게 짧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
작년에도 좀 고생을 좀 하셨지만 올해까지는 좀 고생을 좀 하신다 생각하고, 과도한 투자 또 동업 그리고 확장 이런 거 좀 삼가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물론 다 똑같은 건 아니니까 꼭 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상담을 좀 거쳐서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고, 올 한 해도 희망 잃지 않고 용기 잃지 않고 그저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어요.
네네.
네.
아, 알겠습니다. 좋습니다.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